아, 전 민정수석, 우병우 민정수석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오늘은 이, 이 코너의 성격상.
그래서 조금 우울해요, 사실은. 음, 음.
근데 저는 그분들 판사님들이 법조인 중에서도 엘리트잖아요.
영장실질심사를 하는 판사들은 더더군다나 예, 제일 잘 나가는.
더더더군다나. 그러니까 공부 원래 사법시험이 그렇게 어렵다고 했는데 엘리트 중에서도 그분들만 따로 모아서 사법연수원에서 성적이 제일 좋은 사람들.
네. 그렇죠.
예.
상위 이십 퍼센트.
예, 엘리트 중에 엘리트를 또 뽑고 그 중에서도 가장 엘리트라고 하는 분들이 이제 서울중앙지법의 영장실질심사하는 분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너무 잘하세요.
공부는 엄청 잘하는 게 확인된 분들이에요. 예, 법리를 해석하고 네.
그렇죠. 예.
법이 이렇게 적용돼야 된다고 법에 관한 한 최고 전문가들이 맞아요, 이분들이.
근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골수가 되는 경향들이 가끔 있을 수밖에 없죠.
예. 지금 이제 변호사에, 변호사에 불과하면서 지금 판사님을 공격해가지고 아, 앞으로 법정에서 어떻게 하시려고.
<laughs> 아니, 국민의 시선으로서. 어, 예. 가명 쓰려고요.
<laughs> 본인, 본인이 수임하는 사건들은 어, 저놈이었어?
<laughs>
<laughs>
이름 바꾸면 되지 뭐, 나도. 이름들 잘 바꾸던데 최근에 보니까.
예. 그렇죠.
음.
양지열 말고 음지열로 바꿨어요.
아, 또 성을 바꾸는 건 조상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하여튼 그래서 사실 영장이 기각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저도 그 생각을 아침부터 했는데, 그러니까 법리야 물론 잘 따졌겠죠.
예. 음.
그건 뭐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전문가시고 가장 잘하는 분들이니까. 근데 이 영장 기각을 한마디로 하면 뭐 민정수석이 그거 모를 수도 있지 뭐.
몰랐다는 것에 대해서 변명을 계속해서 했고, 그러니까 우병우 수석은 계속 위에서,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시키면 그냥 믿다 했고, 밑에서 보고서 올라오면 전달만 했다.
예. 예. 아, 나는 그거 몰랐고, 예.
가교, 다리 역할만 했다라고 얘기, <laughs> 얘기를 했는데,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기가 택배예요? 퀵입니까? 무슨 가교만 하게. 예.
그러니까 그게
청와대 내에 뭐 택배가 따로 있나요? 아, 진짜.
지금 사실은 특검이 수사를 하고 있는 일들을 원래는 민정수석이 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거를 그거를 정보를 다 가지고 있고, 이 영장 기각된 거에서 굉장히 모순된 점이 하나가 있는데, 직권남용이 될 수 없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워낙에 민정수석이 광범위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공기업에 채용되는 사람의 뒤를 살펴봤다거나 뭐 공개된 자료였기 때문에, 그다음에 뭐 공공기관이라고 봐야 할지 모르겠지만 민간기업으로 바뀌었지만 그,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봤는데, 근데 그러면 몰라.
그리고 그 수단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그냥 범위 내로 본 거거든요. 업무 범위 내로. 해놓고 최순실은 몰라.
이게 이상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원래 하는 일이 민정에 관해서 주요한 일을 살피는 건데 모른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판결이, 결정이죠. 판결이 아니라 이 결정이, 판결은 이제 법정에서 이제 나는 거고, 이건 영장을 발부하느냐 마느냐는 결정인데, 이 결정이 한마디로 요약하면 판사님이 아, 이게 개별 사안을 봤더니 그거 하나하나는 법리를 따졌을 때 충분한 증거가 부족해 라고 한 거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아니 민, 그죠.
결정이. 그렇죠. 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민정수석이 뭐 모를 수도 있지. 이거 이렇게 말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직무유기라고 하는 거 직권남용 크게 두 개잖아요. 근데 직무유기 같은 경우가 글자 그대로 법 논리만 따지고 본다면 앞에서 예를 들어서 도둑이 도망을 가는데 경찰관이 그걸 보고도 어, 오늘 피곤하니까 쉴래 이래서 안 잡았다.
예.
이런 정도가 돼야 이제 직무유기라고 법적으로는 봐요.
직무유기를 법적으로 이, 인정하는 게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의식적으로 그냥 풀어줬을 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하나만 놓고 보면 하나하나 사안 정도를 놓쳤다라고 하면 그렇게 볼 여지가 있긴 한데 너무 많거든요.
예.
그런 게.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따질 게 아니라 전체 흐름을, 전체 흐름을 볼 때 이 모든 걸 다 모르고 할 수,
너무 많아요. 어떻게 민정수석에 있으면서 이걸 하나도 안 봤지라는 얘기를 당연히 물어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안 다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걸 안 다툰 게 저는 이제 판사들이 법, 그러니까 판사, 엘리트 판사들이 법을 다루는 데는 유능한데 법만 따지면
공부를, 아니 그러니까 원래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주변 안 보잖아요. 평소에 학교 다닐 때 많이 다른 짓 많이 했죠.
아니, 그분들은 대한민국에 안 삽니까? 그분들은?
아, 연수원 안, 안 다녀보셨죠? 연수원에 진짜, <laughs> 진짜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요, 진짜 딴 세상에 살아요.
예.
진짜 책하고 정말 글자 그대로 집하고 학교밖에 몰라요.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 그것이 저는 이 면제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면제가 될 수 없다는 얘기를 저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법 시스템을 바꾸기 전에는 이게 바뀌지 않을 텐데 문제는 지금 당장의 문제가 이거를 그렇다고 특검이 나온 지 이십팔 일 날 끝나는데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연장하느냐 마느냐 하고 있지만 연장을 해도 지금 상황에서는 바뀔 게 없거든요.
예. 저도 똑같은 생각인데, 예.
이 법 논리를 그대로 적용을 해가지고는.
근데 이제 저는 연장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그 법 논리의 기준에 맞는 증거물도 조금 더 찾아내고 조금 더 수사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성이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 영장이 처음에 기각됐다가 두 번째에 발부가 됐을 때 바뀐 게 바로 첫 번째는 합병 하나에만 봤다가 두 번째는 그걸 폭넓게 봤잖아요. 이 년여에 걸친 밀월관계.
예. 예.
이 경우도 사실 그런 식으로 특검이 다시 한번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없죠.
시간이 없단 말이죠.
아, 참 그러, 그러고 보니까 참 이재용 영장 얘기하니까 칠백오십 원 어떻게 오십 원 예.
연장을 해야 되고. 예. 칠백오십 원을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끄시고요.
아니 그게 오백만 청취자인데 오백만 분에게 칠백오십 원씩이면 삼십칠억 오천만 원이에요.
<laughs> 아니, 제가 그래서 삼성 사장단과 의논하기로 했어요, 제가.
저한테 집단 소송해달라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김어준 공장장 상대로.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laughs> 소송 들어오시고. 자.
카페 개설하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여기서 오늘 우병우 전 수석이 영장이 기각되게 된데 결정적인 또 계기는 그래도 어쨌든 판사이기 때문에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딱 떨어지는 물증이 없었다라는 게 좀 아쉬움이 있다는 거죠.
물증은 압수수색을 못하게 하는데 어떻게
그렇죠. 청와대가 압수수색에 못 들어가니까 이게 왜 물증이 있어야 되냐면 이런 거죠. 누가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몰랐다고 하면 다냐. 그럼 잘못한 일을 하면서도 나는 몰라서 못했다고 하면 뭐 교통신호 어겨놓고 난 못 봤다 이래버리면 다 되는 거 아니냐. 그거를 법적으로 명백히 불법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게 몰랐다라고 할 수 없다 이런 얘기인데 그거를 밝혀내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청와대 내에서 민정수석실 내에서 오간 자료들을 보면 특검이 아니 어떻게 이런 자료들을 보면서도 이게 불법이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말할 수 있느냐를 따져 물어야 되는데 그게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증거가 없어서. 뭐 아무것도 없다기보다는 부족한 거죠. 많이 부족한 거죠.
많이 부족했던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제 일단, 어, 우병우 민정수석 역시 엘리트 검찰 출신이라 검찰이 어떻게 수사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 검찰이 수사할 것을 미리 다 증거를 인멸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예. 음.
이 사항도 고려됐어야 된다고 봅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를 다 쥐고 있는 민정수석이라는 위치, 그리고 엘리트 검사 출신으로 검사들이 수사를 할 때 얼마나 어, 잘 대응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려, 그리고 청와대에 압수수색하지 못한 것, 이런 고려, 그리고 이게 단순히 법리를 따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과연 이 사람이 이 년 동안이나 이런 걸 아무것도 몰랐을 위치에 있는 것인가에 대한 고려, 그리고 시대 정신이 뭔가에 대한 고려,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법만 따지면 뭐합니까?
그러니까 직권남용이나 직무유기를 따질 때 공무원에게 따지는데 그 공무원이 어떤 공무원이냐도 봐야 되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냥 자기 단순 맡은 직무 하나가 가진 범위라는 걸 봐야 되는데 민정수석의 범위는 굉장히 크고 다만 이제 증거인멸 같은 것들이 나와주면 결정적으로 구속 사유가 되기도 하는데 증거인멸을 지금 본인이 하고 있지 않고 청와대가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우 전 수석 입장에서는 굉장히
청와대 임, 증거인멸의 가이드라인을 이분이 세웠다고 의심해봐야 되는 정황인 거죠. 왜냐하면 민정수석이야말로 그런 걸 가장 잘 아는 자리니까.
근데 지금 밖에 나와 있잖아요, 문제는.
아니, 이미 그 가이드라인을 세워줬고, 예, 그분하고, 그분하고 이분하고 통화를 안 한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고, 의사소통이 없다고.
세워주고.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건, 근데 이거는 그 수사에 있어서 한계점을 말하는 건데, 저는 이제 판사에 대해서도 말하고 싶어요.
음.
정말 법만 공부해서 이런, 이런 거는 사실 세상에 대한 판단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쭉 그 언론의 흐름 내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우 전 수석이야말로 사실 이번 사건의 문을 연 사람이잖아요.
코어예요, 코어.
예. 그러니까 진경준 검사장 전 검사장 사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다음에 어 이게 어떻게 장모의 건물과 넥슨과의 연결이 돼 있네 이런 것들이 나오다가 나비효과처럼 번졌다라는 게 이제 그 나비효과 이론이라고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뭐 지난번에 정윤회 문건 파동 때도 그때는 민정비서관이었지만 그거를 막았던 사람도 이 민정수석, 저 우병우 민정수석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하신 것처럼 다 알고 있다라고 보는 게 상식에 더 가깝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특검이 수사가 부족해야 할지 얘기하신 것처럼 판사가 그걸 큰 그림을 못 봤다고 해야 될지 하여튼 좀 아쉬운 거죠.
특검이 이제 충분한 자료를 어, 모으지 못했다는 것은 이해할 만한 구석이나 저는 실제로 물리적 시간이 부족했으니까요.
음. 근데 이것도 있어요. 이런 게 뭐냐면 민정수석실에서 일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의 뭐 한참 사태의 최순실 게이트의 공신들은 안종범 전 수석이나 정호성 전 비서관처럼 수첩에 깨알같이 적어놓고 아니면 휴대전화에 녹음을 해놓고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네.
민정수석실에서 우 전 수석을 도와줬던 사람들이 그런 자료를 남겼을까요?
안 남겼겠죠.
그렇게 거래를 하진 않았겠죠. 그것도 상당히 난점이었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이거를 특검이 수사가 부족했다고 오늘 아침에 벌써 이제 언론이 지적도 하더라고요.
음, 아, 이게
왜 검찰은 안 건드렸냐, 그 직접적인 수뇌부를. 근데 검찰을 못 건드린 게 아니라 안 건드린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일을 하진 않아요. 그 사람들은.
자료가 있어야죠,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제 말은 뭐냐면 그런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여 전체 정황으로 보건대 증거인멸의 위험이 누구보다 높은 사람이니까 거꾸로. 그리고 이미 휴대폰이 아무것도 없다는 자체가 증거를 인멸한 것이고요, 이미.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지금은 거꾸로 구속을 해야 증거가 나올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게.
구속을 했었어야 한다. 오히려 반대로.
예.
근데 그 증거들을 다 청문회도 왜 안 나오고 다녔겠어요. 계속해서 바깥으로 개인적으로 대책회의하고.
그러니까 이제 법만 공부해서 세상을 판단하도록 판사님들에게 맡겨놓은 것에 대한 한계가 아주 여실히 드러난 사례라고 보고,
그거를 이제 검찰도 그렇고 법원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이른바 법조 일원화라고 하는 게 그거를 바꾸자라고 나온 건데
그리고 이제 주요 직책들은 선출돼야 됩니다, 이제 제가 보기엔.
그, 그 작업을 대법원이 하고 있어서 그냥 맡겨둬서는 여전히 그것도 요원한 일이라고 보고요.
검찰총장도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대법원장 정도 이런 분들은 선출이 돼야 되고요, 제가 보기엔.
영구직으로 해야죠. 그리고 딴짓 못하도록 끝나고 나서는.
예.
이런 얘기하면 직업 자유를 제한한다고 또 반대를 하시는데 대한민국에서 어느 직업이 자기 마음대로 공무원했다가 다 나와서 바깥으로 사인으로서 돈 벌고 그래요.
왜냐면
그런 것들은 없죠. 근데 우전석은 이제 몇 가지 남아있는 것들이 있긴 해요. 개인적인 어떤 문제들. 이미, 이미 변호사협회에서도 수임료 미신고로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그건 어느 정도까지는 사실관계가 드러났다고 봐야 하거든요. 이번에는 특검에서 이제 특검법에 따른 부분들, 공적인 사안만 문제를 삼았기 때문에 이제 영장도 발부가 안 됐고 수사에 난맥이 있었는데 조금 명백하게 드러난 개인 비리 같은 부분은 앞으로도 추가 수사를 해야겠죠.
저는 이제 사법부가 자기가 내리는 결정들, 그 결정들의 어떤 역사적 의미를 스스로 이해할 수 없거나 감당할 수 없는데 그런 결정을 내리는 권한을 이런 식으로 계속 전적으로 백 퍼센트 맡기는 게 맞냐 이런 근본적인 질문도 던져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저는 앞으로 사법제도도 예.
음. 그건 바꿔야 돼요. 저도, 저도 그 부분은 백 퍼센트 공감을 해요. 그러니까 법원의 판사들이, 어, 뭐, 그건 안 되죠.
그럼 공부만 잘하는 사람으로 채워지는 게 맞냐 이거예요.
안 되죠.
예.
저건 늘 얘기하는 건데 변호사도 해보고 검사도 해보고 내지는 한 오 년, 십 년 하고
그러니까 이제 해외에 보면, 해외에 보면 판사가 되기 전에 변호사를 해보고 하는 것 쭉, 왜냐면은 법으로만 세상이 해석이 됩니까? 안 되거든요. 법이 뭐라고요.
실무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사실 판사 출신들이요.
예. 예.
변호사 되고 나서 판사 욕을 제일 많이 해요. 어쩜 저렇게 <laughs> 재판을 뭘 모르고 하냐고.
그 자기도 그랬으면서.
막상 자기도 그랬으면서 막상 세상을 겪어보니까 이게 사실 다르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데서 벌써 모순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경제학과 교수님들이 사업에서 다 망하잖아요. <laughs> 마찬가지예요. 판사님들은 법을 잘 알지 모르겠지만 세상이 실제 운영되는 원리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어서 세상을 움직이는 진짜 어두운 힘이 있다면 그 힘이 다 빠져나가게 만든 판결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그런 부분을 고쳐하는 것도 있죠.
아, 화나네. 말할수록.
화난다면서 웃는 건 뭐예요?
<laughs> 오늘 아침에 이 분노를 예술적으로 승화했는데도
삼십칠억 오천이나 어떻게 좀 준비를 하시죠.
양지열 변호사하고 얘기하다 보니 또 화가 났네요.
<laughs>
저는 판사, 판사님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싶어요. 계속해서.
예, 이게 이거는 판사 개인 분에 대한 지적이라기보다는 현재 사법 시스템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저도 공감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시스템에 대한 개인에 대해서도 안, 아쉬워요. 저는.
<laughs>
이분이 조금 더 이 판결이 가지는 의미를 법 하나하나가 아니라
아니 이분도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영장실질심사 판사 맡자마자 첫, 첫 심사가 이거였으니 본인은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을 거예요.
물론 이 모든 이야기는 아무런 외압이 없을 때를 전제한 겁니다.
그렇죠.
물론 외압이 없었겠죠.
아, 그건 당연한 거, 당연히 양지를 지향하는 변호사로서는 당연히 그렇게.
아니 그건 우리 우리 바람이고요. 예, 외압이 없는 세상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음, 그 아니라니까.
<laughs> 모든 분야에서.
그래도 아니에요. 그렇게 보지 맙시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우병우 전 수석의 영장 기각을 가지고 어, 법조계 주요 어, 직위들, 예, 검찰총장, 이거 다른 나라에서 많이 하거든요.
아니 대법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검사장급들은 예를 들어 선출한다거나 뭐 이런 결정들이 있어야
대법원장, 예. 네. 미국은 뭐 지방 판사도 저 지역 카운티에서 투표해서 뽑기도 해요.
거의 영구직이죠. 그리고 한번 그렇게 되면 대신 굉장히 신중하게 뽑고
네. 그렇죠. 그리고 그분들은 평생의 명예직이기 때문에 그냥 그러니까 누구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나와서 딴 일 할 수 없고
자기, 자기 직업이 보장된 거니까요.
외압이라는 게 불가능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대부분 세상 일을 겪고 뭐 사업하다가 실패한 사람도 많고 보면 변호사도 겪고 법으로만 해석할 수 없는 세계를 법에게만 맡기는 게 맞느냐 이런 의문을 가져봅니다. 네.
네.
양지열 변호사는 음지열로 이름을 바꾸시고요.
뭐 <laughs> 성은 바, 이름을 바꿔요. 성은 못 바꿔요. 아버지한테 혼나요.
그럼 양지냉 어때요? 양지냉.
아씨.
<laughs> 양지열 말고. <laughs> 자, 자 그럼 당분간 제가 양, 양지냉으로 부르겠습니다.
<laughs> 아유, 예.
지금까지 곧, <laughs> 곧 이름을 양진냉으로 바꿀지도 모르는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양지열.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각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 생각을 아침부터 했는데, 그러니까 법리야 물론 잘 따졌겠죠.
예.
그건 뭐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전문가시고 가장 잘하는 분들이니까. 근데 이 영장 기각을 한마디로 하면 뭐 민정수석이 그거 모를 수도 있지 뭐.
몰랐다는 것에 대해서 변명을 계속해서 했고, 그러니까 우병우 수석은 계속 위에서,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시키면 그냥 믿다 했고, 밑에서 보고서 올라오면 전달만 했다.
예. 예. 아, 나는 그거 몰랐고, 예.
가교, 다리 역할만 했다라고 얘기, <laughs> 얘기를 했는데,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기가 택배예요? 퀵입니까? 무슨 가교만 하게. 예.
그러니까 그게
청와대 내에 뭐 택배가 따로 있나요? 아, 진짜.
지금 사실은 특검이 수사를 하고 있는 일들을 원래는 민정수석이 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거를 그거를 정보를 다 가지고 있고, 이 영장 기각된 거에서 굉장히 모순된 점이 하나가 있는데, 직권남용이 될 수 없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워낙에 민정수석이 광범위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공기업에 채용되는 사람의 뒤를 살펴봤다거나 뭐 공개된 자료였기 때문에, 그다음에 뭐 공공기관이라고 봐야 할지 모르겠지만 민간기업으로 바뀌었지만 그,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봤는데, 근데 그러면 몰라.
그리고 그 수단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그냥 범위 내로 본 거거든요. 업무 범위 내로. 해놓고 최순실은 몰라.
이게 이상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원래 하는 일이 민정에 관해서 주요한 일을 살피는 건데 모른다라고 한 거죠.
그게 저는 이 판결이, 결정이죠. 판결이 아니라 이 결정이, 판결은 이제 법정에서 이제 나는 거고, 이건 영장을 발부하느냐 마느냐는 결정인데, 이 결정이 한마디로 요약하면 판사님이, 아니, 개별 사안을 봤더니 그거 하나하나는 법리를 따졌을 때 충분한 증거가 부족해 라고 한 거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아니, 민, 그죠.
결정이. 그렇죠. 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민정수석이 뭐 모를 수도 있지. 이거 이렇게 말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직무유기라고 하는 거 직권남용 크게 두 개잖아요. 근데 직무유기 같은 경우가 글자 그대로 법 논리만 따지고 본다면 앞에서 예를 들어서 도둑이 도망을 가는데 경찰관이 그걸 보고도 어, 오늘 피곤하니까 쉴래 이래서 안 잡았다.
예.
이런 정도가 돼야 이제 직무유기라고 법적으로는 봐요.
직무유기를 법적으로 이, 인정하는 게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의식적으로 그냥 풀어줬을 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하나만 놓고 보면 하나하나 사안 정도를 놓쳤다라고 하면 그렇게 볼 여지가 있긴 한데 너무 많거든요.
예.
그런 게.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따질 게 아니라 전체 흐름을, 전체 흐름을 볼 때 이 모든 걸 다 모르고 할 수,
너무 많아요. 어떻게 민정수석이 있으면서 이걸 하나도 안 봤지라는 얘기를 당연히 물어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안 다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걸 안 다툰 게 저는 이제 판사들이 법, 그러니까 판사, 엘리트 판사들이 법을 다루는 데는 유능한.
아, 전 민정수석, 우병우 민정수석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오늘은. 이, 이 코너의 성격상.
그래서 조금 우울해요, 사실은. 음, 음.
근데 저는 그분들, 판사님들이 법조인 중에서도 엘리트잖아요.
영장실질심사를 하는 판사들은 더더군다나 예, 제일 잘 나가는.
더더더군다나. 그러니까 공부, 원래 사법시험이 그렇게 어렵다고 했는데, 엘리트 중에서도 그분들만 따로 모아서 사법연수원에서 성적이 제일 좋은 사람들.
네. 그렇죠.
예.
상위 이십 퍼센트.
예, 엘리트 중에 엘리트를 또 뽑고, 그 중에서도 가장 엘리트라고 하는 분들이 이제 서울중앙지법의 영장 실질심사하는 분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너무 잘하세요.
공부는 엄청 잘하는 게 확인된 분들이에요. 예, 법리를 해석하고 네.
그렇죠. 예.
법이 이렇게 적용돼야 된다고 법에 관한 한 최고 전문가들이 맞아요, 이분들이.
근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골수가 되는 경향들이 가끔 있을 수밖에 없죠.
예. 지금 이제 변호사에, 변호사에 불과하면서 지금 판사님을 공격해가지고 아, 앞으로 법정에서 어떻게 하시려고.
<laughs> 아니, 국민의 시선으로서 어, 예. 가명 쓰려고요.
<laughs> 본인, 본인이 수임하는 사건들은 어, 저놈이었어?
<laughs> 이름 바꾸면 되지 뭐. 나도.
<laughs> 예.
이름들 잘 바꾸던데 최근에 보니까.
그렇죠.
음.
양지열 말고 음지열로 바꿨어요.
아, 또 성을 바꾸는 건 조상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하여튼 그래서 사실 경찰이
자, 네. 법만 따지면
공부를, 아니 그러니까 원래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주변 안 보잖아요. 평소에 학교 다닐 때 많이 다른 짓 많이 했죠.
아니 그분들은 대한민국에 안 삽니까? 그분들은?
아, 연수원 안, 안 다녀보셨죠? 연수원에 진짜 <laughs> 진짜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요, 진짜 딴 세상에 살아요.
예.
진짜 책하고 정말 글자 그대로 집하고 학교밖에 몰라요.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 그것이 저는 이 면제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면제가 될 수 없다는 얘기를 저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법 시스템을 바꾸기 전에는 이게 바뀌지 않을 텐데, 문제는 지금 당장의 문제가 이거를 그렇다고 특검이 나온 지 이십팔 일 날 끝나는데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연장하느냐 마느냐 하고 있지만 연장을 해도 지금 상황에서는 바뀔 게 없거든요.
예. 저도 똑같은 생각인데, 예.
이 법 논리를 그대로 적용을 해가지고는.
근데 이제 저는 연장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그 법 논리의 기준에 맞는 증거물도 조금 더 찾아내고 조금 더 수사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성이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 영장이 처음에 기각됐다가 두 번째에 발부가 됐을 때 바뀐 게 바로 첫 번째는 합병 하나에만 봤다가 두 번째는 그걸 폭넓게 봤잖아요. 이 년여에 걸친 밀월관계.
예. 예.
이 경우도 사실 그런 식으로 특검이 다시 한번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없죠.
시간이 없단 말이죠.
아, 참 그러, 그러고 보니까 참 이재용 영장 얘기하니까 칠백오십 원 어떻게 원 예.
연장을 해야 되고. 예. 칠백오십 원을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끄시고요.
아니 그게 오백만 청취자인데 오백만 분에게 칠백오십 원씩이면 삼십칠억 오천만 원이에요.
<laughs> 아니, 제가 그래서 삼성 사장단과 의논하기로 했어요, 제가.
저한테 집단 소송해달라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김어준 공장장 상대로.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laughs> 소송 들어오시고. 자,
카페 개설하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여기서 오늘 우병우 전 수석이 영장이 기각되게 된데 결정적인 또 계기는 그래도 어쨌든 판사이기 때문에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딱 떨어지는 물증이 없었다라는 게 좀 아쉬움이 있다는 거죠.
물증은 압수수색을 못하게 하는데 어떻게
그렇죠. 청와대가 압수수색에 못 들어가니까 이게 왜 물증이 있어야 되냐면 이런 거죠. 누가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몰랐다고 하면 다냐. 그럼 잘못한 일을 하면서도 나는 몰라서 못했다고 하면 뭐 교통신호 어겨놓고 난 못 봤다 이래버리면 다 되는 거 아니냐. 그거를 법적으로 명백히 불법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게 몰랐다라고 할 수 없다 이런 얘기인데 그거를 밝혀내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청와대 내에서 민정수석실 내에서 오간 자료들을 보면 특검이 아니 어떻게 이런 자료들을 보면서도 이게 불법이라는 사실을 몰랐다고 말할 수 있느냐를 따져 물어야 되는데 그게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증거가 없어서. 뭐 아무것도 없다기보다는 부족한 거죠. 많이 부족한 거죠.
많이 부족했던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제 일단, 어, 우병우 민정수석 역시 엘리트 검찰 출신이라 검찰이 어떻게 수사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 검찰이 수사할 것을 미리 다 증거를 인멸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예. 음.
이 사항도 고려됐어야 된다고.